안녕하세요, 백산입니다. 오늘 관상공부 같이 하시죠. 오늘은 이렇게 세 사람입니다. 오늘 공부의 주제는 뭐냐면 기운입니다. 한번 살펴보십시오. 이분을 중심으로 해서 양쪽에 있는 이 사람들의 기운하고 이 가운데 있는 이분하고 기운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어떤 느낌이 드시는지요? 우리가 오행이라고 들어보셨죠? 목, 화, 토, 금수입니다. 이건 사주에서 많이 쓰는데 관상에서도 굉장히 많이 씁니다. 왜 그러냐면 동양 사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주든 관상이든 이 동양 사상의 그 바탕을 두고 있기 때문에 이 오행에 대해서 많이 언급을 합니다. 이것은 기운이죠. 사람이 갖고 있는 기운이 있습니다. 돌을 봤을 때, 아니면 금속, 쇠를 봤을 때, 불을 봤을 때, 물을 봤을 때, 나무를 봤을 때 각각의 느껴지는 기운이 있죠. 이게 그 사람, 그 사물을 결정짓는 하나의 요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사람은 어떤 기운이 있고 또 이 사람은 이 사람과 다른 기운이 있는지 없는지 살펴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위에 있는 사람도 한번 사, 살펴보십시오. 뭐 성격이 불같다고 우리가 얘기하는 사람이 있고 저 사람은 굉장히 온순하다고 하고, 이게 물론 기본은 성격이지만 그 성격도 이 사람이 갖고 있는 기운이 많이 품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같은 레벨이라고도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먼저 이분의 기운을 한번 살펴보세요. 이분은 목형입니다. 목형. 목기운. 목은 길쭉하죠. 그리고 목은 화순합니다. 화순. 나무가 그렇죠. 인간에게 다 내어줍니다. 그리고 여름에 봄에 나는 새싹을 한번 보십시오. 파릇파릇하죠. 생기가 돌죠. 그래서 사람을 봤을 때 그런 기운 한번 보십시오. 나이가 굉장히 지긋한데도 전체적인 기운 자체가 화순하죠. 반대로 이쪽 사람이나 이쪽 사람 한번 보십시오. 기운이 어떻습니까? 전혀 정반대의 기운을 갖고 있죠. 이런 기운은 화기입니다. 화. 이 사람 역시 마찬가지도 화의 기운. 화는 불이죠. 불은 모든 것을 다 태웁니다. 그리고 확 번지죠. 그러한 성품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전혀 다른 기운을 갖고 있습니다. 이 사람하고.
이렇게 사람이 갖고 있는 그 기운이 굉장히, 그게 운명을 결정짓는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이 사람이 내 친구라든지 내 지인이라든지 내가 가까이 있는 동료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이 기운을 한번 잘 살펴보십시오. 아, 이 사람은 화기가 많네. 화기가 많다는 것은 성격이 외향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도 잘 참지 못하고 그냥 뱉어내는 그러한 성격이죠. 물론 긍정적인 면도 있고 부정적인 면도 있지만 그러한 성격을, 그런 화기를 갖고 있는 사람을 내가 알게 되면 대처하기가 편하죠. 아, 저 사람은 화기가 많아. 자꾸 성격을 긁으면 안 되겠죠. 하지만 이런 사람들 잘한다 잘한다 해주면 더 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목기운은 점잖죠. 점잖습니다. 그리고 목기운 같은 거는 선비기운입니다. 이 사람 역시 마찬가지로 화기가 많은 것이고, 그래서 화기가 많은 사람들을 건들면 안 됩니다. 성격을, 성질을 내게끔 건들면 좋지 못합니다. 이렇게 사람은 기운에 따라서 그 운명도 굉장히 차이가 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운대로 살아갑니다. 결코 벗어나지 않습니다. 한치의 오차도 없습니다. 그 기운대로 자기가 태어나, 태어나, 타고난 그 기운대로 살아가는 게 이게 바로 관상입니다. 이게 바로 그리고 운명이고요. 한번 보십시오. 어떤 기운을 갖고 있는지. 굉장히 찬듯한 기운이죠. 이게 바로 관상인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의 운명이고요. 오늘은 기운에 대해서 좀 살펴봤습니다. 이게 중요하기 때문에 앞으로도 그렇고, 그래서 오늘 영상을 제가 찍게 됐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